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지금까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성도의 구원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가 얻은 그리고 미래에 얻을 신령한 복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말씀했습니다. 특별히 전 단락에서는 성도의 구원받기 전과 후를 대조하여 극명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성도의 정체성에 있어서 이방인 성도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좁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의 구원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으며, 이방인으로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됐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은 이방인 성도들을 향해 그때를 생각하라, 구원받기 이전을 생각하라고 명령합니다. 구원받기 전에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의 보기에 11절과 같이 할례받지 못한 무리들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서 할례받지 못한 무리다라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럽고 혐오스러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바라보면서 개처럼 취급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방인들은 12절과 같이 그리스도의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의 밖에 언약에서 있어서는 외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과거 이방인들 성도들은 구원에서 배제되었고 하나님의 복과는 무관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채로 자신들의 인생을 하나님과는 무관하게 자기 스스로 책임져 보겠다고 생각한 모든 소망이 단절된 인생을 살고 있었으며, 이들의 최종적인 운명은 지옥, 멸망밖엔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기 전에 이방인 성도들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망 없는 자들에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13절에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반전을 이루신 분은 성삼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신령한 복이 베풀어지는 예수 안으로 이방인들을 부르기 시작했고 그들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이방인들은 예수 안으로, 언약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그 결과 11절에서 12절에 나열된 비참한 운명은 순식간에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죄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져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곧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죄책감도 없이 이제는 담대히 하나님께 마음껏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의 노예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우리를 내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영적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은 자들이었고 은혜 안으로 들어온 자들이 아니며 죄의 종노릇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는 나아갈 수 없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그 멸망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생각할 때 사실은 이 세상 가운데 가난해도 우리가 가진 것이 별로 없고 기득권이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사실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일을 다 이루셨는데 어떻게 해서 이것이 가능했을까? 사도 바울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 성도들이 경험한 구원의 지배적인 개념은 평화라는 단어에, 화평이라는 단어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통해서 그를 믿는 자들의 모든 죄가 은혜로 사함받고 그로 말미암아 죄가 사라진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무너지면서 이제는 하나님과의 연합, 단절에서 연결, 적대감에서 화평을 맛보는 구체적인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14절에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어 버리셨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막힌 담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담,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짓던 율법의 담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통해서 율법을 완성하심으로 그를 믿는 자를 의롭다 칭하심으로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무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이 화평, 이 평화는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화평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의 이 화평은 그 길이 뚫렸는데 이거는 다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평안과 완전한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18절을 보십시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 화평을 통하여 이방인과 유대인의 그 구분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 복된 소식이 성경 안에 있는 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졌고, 우리가 이 복된 소식을 듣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 안에 들어있었던 모든 신령한 복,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고 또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을 얻으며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님께 마음껏 나아갈 수 있는 은혜 보좌 앞으로 또한 은혜 시대가 열렸던 이 모든 신령한 구원의 복이 우리에게는 적용되게 되고 이제 우리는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종교생활에 또 다른 무거운 짐을 지는 게 아닙니다. 완전한 자유, 완전한 평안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에 속박받지 않은 채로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또한 교회 역사상 은혜 수단이라는 것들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드리고 또한 성찬을 하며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는 이 모든 것들은 절대로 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와 평안 안에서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복 중에 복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자유, 마음껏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자유, 이거를 누릴 때 성령 안에서 풍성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율법주의는 완전히 반대로 이야기하죠. 은혜 수단이 짐인 것처럼, 마치 이것이 무슨 공로를 쌓는 것처럼, 이것을 해야지만 은혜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말하는데 그것은 다 율법주의, 거짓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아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에, 사랑받는 자이기 때문에 마땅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 삶을 누리는 것이지, 이것을 잘해야 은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새 창조를 19절과 같이 말씀하는데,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가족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샬롬이 우리에게 있으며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입양된 자녀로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신령한 복이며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는 복음, 복된 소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에베소서에서 계속해서 구원 안에 있는 이 엄청난 신령한 복을 성도들에게 왜 자꾸만 이야기해 주겠습니까? 그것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유대인들이 율법주의에 빠져 있었을 때 자신의 힘과 공로로 종교생활로 구원을 얻고 은혜를 얻어내겠다고 생각했던 사상들을 버리고 이방인들, 유대인들 할 것 없이 모든 기독교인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았고 은혜 자리로 나왔으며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제는 뒤로 물릴 수 없는 완전한 화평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이 구원을 누려라. 마음껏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이 엄청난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예배가 짐이 되면 안 됩니다. 기도가 짐이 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누려야 되는, 마땅히 우리가 엄청난 복을 누리고 있는 곳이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도와 예배와 은혜 수단들 또한 하나님을 친밀하게 가까이 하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쏟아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풍성한 삶으로 들어오라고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이미 모든 값이 다 지불된 호화 유람선에 타고 있지만 내가 여기에서 이 뷔페를 먹어도 되나? 내가 이것을 지불했나? 라는 것을 몰라서 방 안에 갇혀서 혼자 고독하게 있는 불행한 사람처럼 신앙생활하지 말고 이미 호화 유람선에 있는 모든 값이 다 지불됐기 때문에 뷔페도 가고 수영장도 가고 모든 것들을 다 누려라. 그리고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값이 다 지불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 그냥 누리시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마땅히 하나님 앞에 구할 걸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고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할진대 오늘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의 엄청난 복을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기도로 다 누리시고 오늘 이 시간을 누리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풍성한 인생을 삶으로 내 마음에 감사가 가득한 그런 인생을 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